안녕하세요. 필라베입니다. 오늘은 밴드를 가지고 전신 유산소랑 엉덩이 운동을 함께 하실 거예요. 밴드는 너무 무겁지 않은 정도의 강도를 사용할 거고요. 만약 밴드가 없으신 분은 그냥 맨몸으로 하셔도 충분히 가능한 동작들이에요. 9가지 동작들을 하실 거고 50초 운동하고 15초 휴식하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시작해봐요. 먼저, 밴드를 허벅지에 낀 후에 제자리에 서서 다리 골반 넓이로 벌려주세요. 첫 번째 동작은 스쿼트로 내려갔다가 한쪽 다리를 사선 뒤쪽으로 뻗어주실 거예요. 다리를 뻗을 때 손도 뒤로 같이 뻗어주세요. 마시는 숨에 내려가고, 내쉬는 숨에 일어나서 엉덩이 뒷 옆쪽에 자극을 느껴보세요. Now, without your own so music you licensing, reimagined. Me? Was it something that I did wrong? Can I unwrap? 15초 휴식하면서 다음 동작 준비할게요. 스쿼트로 내려갔다가 다리 크로스할 때 양쪽 손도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 약간 뛰듯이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마시는 숨에 밴드 벌려서 스쿼트 내쉬는 숨에 다리 크로스 만세 15초 휴식. 다음 동작은 오른쪽 다리를 왼쪽 다리 뒤로 구부려서 내려갔다가 일어나는 동시에 옆으로 차주세요. 골반은 돌아가지 않게 양쪽 손으로 잡으면서 할게요. 마시는 숨에 런지, 내쉬는 숨에 킥. 자, 이제 반대쪽 다리 준비할게요. 항상 스쿼트 할 때나 런지 동작을 할때 구부린 무릎이 발가락보다 나오지 않게 주의하면서 하시면 돼요. 마시는 숨에 런지, 내쉬는 숨에 사이드 킥. I -O. I -O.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음 동작은 스쿼트로 낮게 내려간 상태로 유지하고, 옆으로 세번 걸어갔다가 끝쪽에서 점프하고 다시 낮게 내려오시면 돼요. 옆으로 걸어갈 때 밴드를 허벅지로 당겨서 엉덩이 옆에 힘을 사용하세요. twist i -O. spinning out of control yeah, yeah, impossible to hand down you lovers got a hold of me you move me like everyday all lies on you like a beauty queen music You're licensing reimagined 다음 동작은 제자리에서 세번 바운스했다가 점프하실 거예요. 무릎이 발 안쪽으로 모아지지 않게 계속 밴드를 옆으로 벌리면서 해주세요. 마시는 숨에 세번 바운스, 내쉬는 숨에 위로 점프. <목소리> i r s I O. 자 이제 한쪽 다리씩 옆으로 뻗는 동시에 같은쪽 손을 사선 앞쪽으로 뻗어주시면 돼요. 스케이트 타듯이 움직여보세요. 마시는 숨에 엉덩이 살짝 낮춰서 준비. 내쉬는 숨에 손과 다리 같이 뻗어주세요. .io. 자, 이제 오른쪽 다리 뒤로 구부려서 내려갔다가 바로 뒤로 차주세요. 무릎을 구부려서 일어나는 왼쪽 엉덩이 힘과 밴드를 뒤로 당기는 오른쪽 엉덩이 힘 같이 사용할게요. 마시는 숨에 런지, 내쉬는 숨에 뒤로 킥! 뮤직 라이선싱 리 imagined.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 할게요. 오른쪽 무릎 구부려서 내려갈 때 발가락보다 나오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마시는 숨에 내려가고, 내쉴 때 엉덩이 힘으로 일어나는 동시에 밴드를 당겨주세요. Artlist.io I.O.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렇게 필라베어와 함께 전신운동과 엉덩이 운동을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